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와, 비를 그냥 한없이 맞췄더니 다육이들이 다 이 지경이네요. 비가 얼마나 자주 오는지 관리하기가 너무 힘든데요. 계속 비그림 있어요. 그래서 다육이들이 조금 더 오래된 애들이 죽는 것 같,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잘 썩었어요. 이 메리나 진짜 오래됐다 그랬잖아요. 이거 10년이나 된 것 같아요. 잘 있더니 이렇게 생겼네요. 야, 진짜 여름에는 더더욱 힘들어서 하기 싫은데 이런 애들이 나오니까 이건 뽑아보나 마날 것 같아요. 이거 다 썩어서 여기만 산다 그래도 별 가능성이 없어요. 너무 심하죠. 지금도 아마 계속 어딘가 썩고 있을 거예요. 비가름을 계속 하다가 그냥 놔뒀거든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 비닐에도 막 다 찢어지고 그래서 귀찮아서 그냥 내버려 뒀더니 이렇게 나오네요. 이거 우리 구독자분이 선물해 준 건데 엄청 예쁘게 잘 자랐었는데 오아이니 요거는 뽑아서 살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일이 일어나네요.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잘 내렸는데 이런 일이 벌어지네요. 우리 집은 좀 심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새 다육이를 데려오고 싶지도 않고 그래요. 상황이 다 진짜 아닌 게 아직도 비가 계속 오니까 아휴, 다 그냥 없애버릴까 뭐 이런 생각도 했어요. 이런 일이 반복되니까 너무 지겨운 것 같아요. 세상에 이렇게 많이. 어쨌든 이거는 조금 그래도 자르고 살려봐야 될 것 같아요. 떼내고 뿌리를 조금 남아있는지 어쨌든 살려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이쁘게 잘 커가지고 제가 자랑을 많이 했는데 진짜 이뻐하는 애들만 가는 건가? 어째 좀 그러네요. 이게 이제 그만하라는 뜻인가? <laughs> 아 진짜. 여름만 되면 아주 이게 반복되는 생활이 되니까 힘들어요.
요까지는 살아서 괜찮아요. 여기 뿌리를 한번 잘라봐야 되겠죠? 그래도 뿌리가 괜찮은지 깨끗이 다듬어 가지고 뿌리가 괜찮으면은 이제 말려서 잘 해봐야겠죠. 이렇게 뿌리가 잘 뻗어 가지고 잘 살고 있는데 괜찮을래나? 아, 뿌리 때문에 항상 뿌리는 괜찮은데요. 뿌리 있는 부분 가면은 좀 겁나죠. 조금 색깔이. 그래서 한 번 더 깨끗하죠. 아이고, 아이고, 흥분했어. 요건 살렸어요. 아우, 다행이다. 이게 잘 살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해놓고도 끝내 좀 가는 애들이 있어요. 깨끗하죠. 요거는 살렸네요. 그래도 이렇게 살아났어요. 물들고 있는 참이었거든요. 이렇게. 예, 진짜 진짜 누구 말 맞다나 정말 짜증 지대로 나네요. 이거 뭘로 얘도 좀 이상해가지고 뽑았거든요. 이거 흔들려서 가졌나? 그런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으네. 괜찮은 것 같은? 이게 흔들리더라고요. 여기도 이파리도 썩었네. 이것도 한번 뽑아봐야 되겠다. 암만 해도 뽑아보는 게 이렇게 잘 뿌리 내리고 잘 살다가 요거는 보니까 상태가 요 하얗게 보이시나요? 하얀 가루깍지? 이게 가루깍지예요. 이런 게. 이게 끼면은 서서히 서서히 죽어가요. 가루깍지가 하얗게 들어왔네. 지금 뭔가 수상적다 했어. 보이시죠? 하얀 거. 밀가루하고 섞어서 뿌려놓은 것처럼, 섞어서 심어놓은 것처럼 그래요. 가루깍지가. 그래서 얘가 흔들리고 이상했구나. 좀만 수상하면 빨리 뽑아봐야 되는데 대처가 늦으면은 이제 다 완전히 가는 거고. 요거는 가루깍지 끼면은 뿌리만 괜찮으면은 깨끗이 씻어가지고 괜찮거든요. 오히려 다른 거보다 이게 가루깍지가 좀 쉬워요 더. 그래도 뿌리를 한번 잘라 볼게요. 이런 건 좀 떼버리고 모양이 한쪽으로 기울어져서 이쪽이 많이 떨어져 나갔어 아까. 이 정도로 잘라주고 이걸 한번 잘라 볼게요. 잘라 보고 나서 이거 가루깍지는 뿌리가 빨리 상하진 않더라고요.
한번 칼로 조금 더 잘라 볼게요. 그래도 깨끗하게. 오렌지 몰로가 뭐 이거 속까지 그러네. 아, 여기 속까지 이렇게 좀 검게 있죠. 요 동그랗게. 어떤 건 나이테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데, 아, 괜찮다. 이게 나이테 저건가 봐요. 이제 분홍색이 나왔죠. 분홍색. 이렇게 생기면 괜찮은 거죠. 요거 살렸는데 이게 잘 살아나야 될 텐데, 일단 이쪽에 뿌리를, 아니 잎장을 조금 더 떼내야지. 한쪽이 많아져서 이렇게 떼냈어요. 이 정도로. 이 정도 살렸어요. 간신히. 아, 진짜 이것도 계속 흔들리는 걸 제가 뽑아보질 않았거든요. 홍등 물반응도 없고 이렇더라고요. 얘도 뭔가가 있는 거죠. 얘도 속에서. 그쵸? 가루깍지죠. 가루깍지. 비는 막 흠뻑 맞아가지고 물이 막 줄줄 흐르네요. 물이. 가루깍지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진작 뽑아본다면서 왜 하기 싫어가지고 놔둔 거 있죠? 야, 심각하게 많이 꼈다. 그래도 끝까지 먹어 들어가진 않았네요. 그래도 깨끗하네요. 여기까지. 홍등. 요거는 더 많이 물렁거리고 물 반응도 없었거든요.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이렇게 살렸어요. 이렇게. <laughs> 그래서 살아났네. 다행히도. 이게 살아나면 괜찮은데 살아나니까 이거 완전히 메리나는 뭐 소용없는 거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뭐 이런 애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 비를 뭐 너무 많이 맞힌 것 같아요. 무방비 상태로 마치고 어쩜 비가 뭐 매일 오는지 그냥 모르겠어요. 여기는 잠깐 갰다가 비 오고 일주일 내내 비그림 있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